이렇게 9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모니터가 완료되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으시죠?
네, 너무 이뻐요.
네, 지금 이렇게 이제 2023년식 캐스퍼 차량에 이제 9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마감이 이제 전용 마감재를 써가지고 순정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깔끔하게.
아,
예. <laughs> 이제 세팅해야겠죠?
네.
예.
<laughs>
일단은 이제 아까 작업할 때 후방 카메라 작업할 때 후방 카메라 세팅을 올려드렸고, 예, 그거는 이제 전 영상 보시면 되고, 설정해서 해주실 게 따로 없네요.
네. 네.
다 있네.
아.
예, 설정할 게 없어요. 왜냐면 작업할 때 아까
네네네. 이거 눌러가지고
후방 카메라 세팅하고 아까 이제 올인원 장착할 때 핸들 리모컨 세팅까지 이제 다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지금 따로 이제 세팅할 건 없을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네. 아.
일단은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잖아요.
그쵸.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니까 기본적으로 라디오 되겠죠.
그쵸.
예, 라디오 볼륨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예, 라디오 차 핸들 리모컨으로 이제 볼륨 컨트롤 해도 되고, 핸들 리모컨으로 볼륨 컨트롤, 이제 주파수 조정, 모드, 전화 버튼까지 다 사용 가능하시고, 예, 여기 이제 요걸로 터치해도 볼륨 컨트롤, 홈 버튼, 파워 버튼, 이전 버튼 요거 다 있습니다.
잘 나오네요. 네. 네. 아. 아, 네.
예, 요렇게 쓰시면 되고, 일단은 요거는 데이터가 필요 없는 기능, 요 데이터가 필요 없는 기능 중에 하나.
야. 아, 네네. 네.
그리고 음악도 데이터가 필요 없습니다.
아, 네네.
이제 주행 중에 음악, 이제 지금 이제 샘플 음악이고,
네.
음질 한번 들어보시죠.
좋네요.
이렇게 음악 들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 DSP 기능이 있어요. 이퀄라이저 기능. 요걸로 이제 음질 세팅까지, 베이스 좀 올리고 고음 살짝 올리고 이제 미드 좀 내리고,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음악 듣는 거에 따라서 주파수 대역 이거 세팅하시면 돼요.
오. 와. 아,
이렇게 뭔가 지금 틀리잖아요.
어.
지금 맑아졌죠?
네, 네, 훨씬이요.
예, 네, 저는 이렇게 전 이거 V자 모양으로 전 세팅을 해요.
깨끗해졌어요.
예, V자 모양으로 세팅하면 베이스도 조금 약간 이제 잔잔하게 올려주고, 그리고 이제 목소리 같은 것도 맑아져요.
음. 아, 네네네. 그러네. 깔끔해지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이제 이퀄라이저 기능으로 이제 원하는 음질에 따라서 나는 좀 이제 저기 저음이 좀 저기 풍부했으면 좋겠다.
오. 네. 네네.
그럼 저음대역을 많이 올리고, 고음이 조금 나는 쏘는 소리가 듣기 싫다.
아.
그럼 고음을 좀 내리면 돼요. 예. 그러니까 원하시는 스타일로 이렇게 DSP 기능 이렇게 쓰시면 되고, 예, 음악까지도 데이터가 필요 없습니다.
아. 아, 네. 네.
음악까지도 데이터가 필요 없고, 요거 이제 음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샘플 음악이에요.
좋네요. 네. 네. 네네.
예, 내장되어 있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 USB, 순정 USB에다 MP3를 꽂아 놓으셔도 되고, 여기 서비스로
USB로. 네네. 네.
네, 또, 네.
USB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다가 MP3를 꽂아 놓으셔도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까 유심은 아까 제품 설명할 때 제가 보여드렸고, 그거는 이제 1편 영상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네. <laughs>
<laughs> 예, 캐스퍼 시리즈 1탄 영상을 보시면 유심 꽂는 방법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시겠죠?
네.
USB로 MP3, 요 서비스는 MP4를 꽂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동영상. 예, 요게 저기 동영상을 꽂아 놓으시면 여기 지금 음악 들으시고 홈 버튼 눌러서 앱 들어가시면 비디오 플레이라고 있어요.
음, 네네. 네.
여기서 MP4 파일로 영화 보시면 돼요.
아, 아.
영화 화질 보세요.
오, 오, 잘 나오네요.
예, 선명하죠. 예, 예, 깔끔하게 잘 나와요.
네.
그리고 얘 중요한 거, 블루 스크린 기능까지 있어요. 왜 햇빛 저기 비치면 이게 빛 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쵸, 그쵸.
예, 블루 스크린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
아, 되게 좋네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USB 꽂아 놓으시던가, 여기다가 MP4, MP3 하나씩 꽂아 놓으시면 돼요.
네. 네, 저기 서보 USB에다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야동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야동 보시면 되고, 예, 이렇게 이제 여기는 라디오, 음악, 비디오, 요 세 개는 저기 데이터 없이 구동이 되는 거예요.
네. 뭐야? 네. 음, 데이터 없이. 네.
그 이외에는 이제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아, 네네.
예, 유심에다가 유심을 꽂아서 데이터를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장착했으니까 없잖아요, 유심이.
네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요걸 설정 눌러서 와이파이 핸드폰 핫스팟 켜주세요.
와이파이. 아,
예,
아, 여기 있네요.
설정 들어가 주세요. 거기 비밀번호도 있을 수 있으니까 설정 들어가세요.
아, 네.
설정을 아예.
이거요?
아, 그거 말고 설정. 톱니바퀴.
톱니바퀴.
예,
음,
톱니바퀴로 아예 들어가줘요.
네.
다음에는 그만 켜주시면 돼요. 예, 설정할 때만 지금 왜냐면 비밀번호 걸려 있잖아요.
아, 아, 네.
예, 켜주시고 이름이 아이폰인가요?
네, 맞아요.
아이폰.
네, 맨 위에 거.
아이폰. 예, 요거 눌러서 눌러주세요. 비밀번호 1부터 0까지. <laughs> 아, 진짜 간단하게 돼 있다.
<laughs> 네.
예, 이렇게 연결해 주잖아요.
<laughs> 오, 연결이 됐어요.
예, 연결됐습니다.
네.
예, 홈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앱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네. 네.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아, 근데, 아, 그냥 해도 되는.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예, 그냥 해야 저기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요걸 로그인 해야지 티맵하고 유튜브하고 넷플릭스 이제 업데이트라든가 이제 그걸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네네.
요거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아, 네.
이렇게 이제 저기 구글 저기 플레이스토어 로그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에 다 깔려 있어요. 예, 카카오 내비 다 깔려 있는데 이게 이제 업데이트 버전이 나왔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 눌러서 앱 기기 관리, 그리고
네네. 네. 네.
업데이트 지금 뭐 하고 있네?
네.
예. <laughs> 예.
구글.
예, 지금 뭐 다 업데이트 해요, 지금. 예.
아.
업데이트. 넷플릭스까지. 자동으로 다 업데이트하면 다 프로그램이 깔려 있으니까, 예, 다 업데이트 할 때까지, 예, 다 업데이트 해 놓으세요.
네. 아.
처음에는 이제 원래 사용하는 것만 업데이트 하면 되긴 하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다 업데이트, 예, 깔려 있는 업데이트, 저기 어플리케이션 다 업데이트 해버리고, 예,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 다 되셨잖아요.
네. 그냥 전체적으로, 네. 할 수 있을 때 다 하는 게. 네. 네.
예, 요거 나와서 이제 티맵부터 설정을 할게요.
네.
티맵도 로그인 해야 됩니다. 근데 로그인 할 때도 그냥 로그인만 하시지 말고, 잠시만 이러고 접근 허용 이런 거 다.
아. 네. 네.
로그인 할 때 TID 로그인이 있고 TID 로그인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휴대폰 말고.
예, 휴대폰 번호 말고. 왜냐면 핸드폰으로 다른 차 타가지고 내비게이션 쓸 때도 있잖아요.
아, 네.
그러면 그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하면 핸드폰으로 쓸 때 핸드폰에서 인증을 더 받아야 돼.
그쵸, 그쵸. 하나.
한 번 더 받아야 돼.
아.
TID로 하면 이제 핸드폰도 쓰고 얘도 쓰고.
네.
예.
아. 동시에 쓸 수 있으니까.
예.
아.
자, 이제 로그인 아이디 하기 전에 아까 한글이 안 나왔잖아요.
네네.
한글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R 키보드가 깔려 있어요. 마이비 제품은 R 키보드를 활성화해 줘야 돼요.
네. 아, 네.
예, 네이버 키보드 깔아도 되고 다운로드 받아서 네이버 키보드 다운받아도 되고, 예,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안 해도 이제 한글을 입력할 수 있게끔 R 키보드를 깔아놨으니까, 예, 처음에 이제 장착하시면 요거 설정을, 기본 설정을 요렇게 해줘야 돼요.
아. 네. 네. 어. 네. 아.
예, 기본 설정을 해주면 티맵 어디 갔어?
네. 네.
예, TID로 본인 인증, 휴대폰 번호, 요 이름 할 때 한글 나오죠.
아이.
예, 요렇게 이제 입력하시면 돼요.
아, 네.
이제 요거 이제 입력해 주시고 개인정보니까 요렇게 이제 TID 이제 로그인 해줬죠. 이제 티맵 이렇게 이제 쓰시면 돼요.
아, 네.
이제 전에 쓰던 것까지 이제 최근 목적지까지 다 나오고, 예, 요렇게 이제 티맵 쓰시면 되고, 음성 인식도 이제 세팅, 서울역 가자.
네네네. 어유. 네.
네, 요렇게 음성 인식까지.
어, 네.
예,
잘 되네요.
1번. 그냥 승질 급한 사람 그냥 눌러도 돼요.
아, <laughs> 잘 되네.
<laughs> 아리야, 경로 취소.
와,
이렇게 음성 인식으로, 아, 지금 승질 급해서 난 바로바로 확인 눌러야 돼.
와, 너무 잘 되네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이제 지금 티맵 실행시켜 놓고, 요 티맵을 여기 누르면 여기 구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예, 요것도 설정으로 장치 설정, 엑스트라 설정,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 이게 선택 설정 눌러서 여기서 티맵을 설정해 놓으면, 예, 티맵을 설정해 놓으면 이제 여기 메인 화면에서 지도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네, 자동으로 이렇게 가게끔 이렇게 세팅이 돼요.
설정으로. 아, 네. 네네. 어, 바로 가지네요. 어, 좋네요.
이렇게 이제 티맵 틀어 놓으시고, 예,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틀어 놓을게요.
네. 놓고, 네, 네.
자, 우리 구독자님이니까 여기 구독을 눌러서 이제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를 검색하고요. <laughs> 아유,
<laughs> 엄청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구독하신 지 오래됐네.
이게 최신순인가요?
예, 최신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아니에요? 몰라요, 그럼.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지금 구독자 이렇게 찾기 힘드니까.
네, 쳐가지고.
<laughs> 예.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와, 너무 잘 된대요.
예, <laughs> 구독 중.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유튜브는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이렇게 이제 영상 틀어놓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네.
<laughs> 이렇게 유튜브 틀어놨어요.
네.
티맵도 실행시켜놨죠.
네.
예, 그러면 여기 이제 분할화면 기능, 요거 네모 두 개 눌러서 이 왼쪽에 갈 거, 왼쪽에 티맵 보내고 오른쪽에 이렇게 유튜브 틀어놓으면 이제 내비게이션 보면서 유튜브 이제 같이 볼 수 있는 분할화면 기능, 예, PIP 기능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네. 아. 아. 네, 유튜브. 어. 되게 좋네요.
예, 이렇게.
카링키 프로 2를
예, 이렇게 이제 분할화면 기능 쓰시면 되고, 얘랑 얘랑
아. 네.
연결만 해두시면 됩니다.
바꾸시고 싶어요.
네.
예, 그러면 얘를 없애요.
네.
얘를 없애고 다시 눌러요.
없애고 다시 들어가서
그러면 유튜브를 먼저 실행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아.
오른쪽에다가 이제, 예,
이거는 닫아 놓으셔도 됩니다.
아, 네. 왼쪽에 있는 걸 먼저.
예, 그러니까 지금 얘를 없애면은 조그맣게 이렇게 이중창으로 뜨게 돼 있으니까 내비게이션 틀어놓은 상태에서 이제 유튜브를 없애고 이제 내비 상태에서 누르면 먼저 실행할 건가, 지금 여기는 이제 오른쪽에다 모든 건가 설정을 두면은, 예, 여기 왼쪽에다 설정은 이제 분할화면이 안 되는구나.
네. 아. 네네. 아, 없애고. 아.
이게 분할화면 되는 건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어요.
아, 네네네.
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예, 이렇게 이제 분할화면 기능 설정하시면 돼요.
네. 하고 키우고. 어, 네.
예, 이렇게 보시고 이제 하나 없애실 때는 내비만 이제 유튜브만 크게 틀고 싶어요.
네.
그럼 가운데 눌러서 없애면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없어지고.
예, 내비게이션 길 안내가 이제 시작해 놨으면 조그맣게 좌측으로 가냐 우측으로 가냐 조그맣게 창은 떠요.
네. 네네. 아, 네네네.
근데 내비게이션 지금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제 그게 안 뜨는 거고, 요렇게 해서
네네. 음. 어.
내비게이션 유튜브 쓰시면 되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인터넷 검색, 구글 같은 거 다 쓰실 수 있고,
네. 네. 네.
약간 이제 DSP 기능, 카카오 내비,
네. 네.
넷플릭스까지, 예, 넷플릭스까지 전부 다 이제 안드로이드 기능을 이용해서 다 사용 가능합니다.
네. 어. 네. 아, 네.
예, 됐죠?
어, 너무 잘 됐네요.
잠깐만, 여기서 이제 더 궁금한 거 있을까요?
어, 그 안드로이드 오토는 네, 감사합니다.
그거 설명해 드릴게요. 예, 그거는 이제 지금 유심칩을 안 꽂아놨기 때문에 유심칩을 꽂아 놓으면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하셔서 이제 편리하신데, 이제 데이터를 이제 핫스팟을 한번 더 켜줘야 되니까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그것도 한번 지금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일단 지금 안드로이드는 다 설명 끝났고, 예, 나머지 분할화면 기능까지 다 설명 끝났고, 여기 이제 내비, 여기 이제 시계, 음악, 여기 이제 키로수, 라디오 기능까지.
네. 네. 네, 내비. 시계, 음악, 키로수. 네.
넌 없어져라. 예, 설정에서 와이파이만 이제 설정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기본 다른 이제 뭐 후방 카메라나 그런 것들은 영상에 이제 기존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 이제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예, 중요한 건 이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phone connected, 예, 이제 폰 이제 프로젝션 기능 이제 쓰는 기능이 이제 남았는데, 일단 요거 블루투스 세팅 먼저 할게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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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예, 지금 일단 와이파이 켜져 있는 상태예요.
네.
일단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제 설명도 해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페어링 눌러놓고 핸드폰 블루투스 검색하세요.
네. 네.
그러면 SYU라고 하나 검색될 거예요. SYU.
네.
예, 눌러주세요.
네.
이거 갤럭시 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폰이죠.
네.
아이폰은 카플레이예요.
네네.
예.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네.
카플레이 사용까지 이게 나올 거예요.
한 번에 기다려볼게요.
안 나오나?
그 설정을 아마 근데 예.
아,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블루투스만 연결된 거예요. 예, 블루투스만 연결된 거고, 홈 들어가시면 여기 폰 프로젝션 있죠.
아, 네네. 네. 네.
요거 자동차 그림에 와이파이 그림.
네. 네네.
요거 눌러주시면 아마 카플레이 사용할 거냐고 메시지가 나올 거예요.
아.
예. 연결 중이니까, 예, 지금 카플레이 사용할 거냐, 사용 이렇게 누르면 무선으로 이렇게 카플레이가, 예, 사용됩니다.
네. 사용. 아, 무선 안, 카플레이가.
아까 이제 TID로 로그인했죠.
네.
TID로 로그인 안 하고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하면 얘가 이제 핸드폰에서 이제 티맵을 못 쓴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네.
다시 한번 로그인해 드리는데 TID로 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도 이제 티맵이 다 연동, 바로 그냥 같이 연동.
아, 여기도 연결. 아.
여기서 이제 티맵, 뭐 카카오내비, 네이버지도 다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카카오톡도 음성으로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음성으로요?
예. 그러니까 운행 중에는 음성으로 하는 게 낫잖아요. 핸드폰 자파치는 것보다 메시지까지 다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네. 그쵸. 아, 좋네요.
전화 기능까지 다 되시고, 뭐 팟캐스트, 오디오북, 캘린더 기능까지 요거 다 되시고, 음악도 멜론, 플로, 바이브, 유튜브 뮤직 다 요거 이렇게 유튜브 뮤직 쓰시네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써요.
예.
프리미엄 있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핫스팟 연결 안 하고도 여기 내비게이션하고 이렇게 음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선 카플레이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아, 네네. 네. 아,
되게 느리네요.
그러게요. <laughs> 제가 LTE를 쓰는데, 네.
<laughs> 그냥 여기서 하지 말고 핸드폰에서 틀으세요. 그냥 음악을 틀어요.
아, <laughs> 네네.
그게 더 빠르겠다.
이렇게요.
예.
그러면 이렇게 가면 또 빨라서, 이렇게 하면 또, 그러면 이게 아니라.
아우, 데이터 너무 <laughs> 예, 데이터 좀 빠른 거 좀 써요.
네.
이렇게 틀었죠? 그럼 자동으로 여기서 소리가 나요. 예.
오, 네, 이게
예, 자동으로 소리가 나고, 여기 분할화면 누르면 내비게이션 보면서 요거 이제 일정 이제 캘린더 기능하고 요 노래 정보, 여기는 나중에 이제 길 안내 하려면 좌측으로 가냐 우측으로 가냐 그 메시지가 나올 거고, 예, 요렇게 이제 무선으로 카플레이 연결하시면 돼요.
노래랑, 네. 네네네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자신의 이제 요 내비게이션하고 음악 쓸 때만 요걸 쓰시고, 나중에 이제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볼 때는 딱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반환 누르면 나오잖아요.
네. 넷플릭스 볼 때는, 반환.
근데 아까 이제 와이파이 연결돼 있었죠.
아, 네네. 네.
예, 이제 여기 요 통신이 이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아니, 안드로이드 올인원하고 핸드폰하고 연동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예, 예. 즉, 그래서 나중에 유튜브 다시 보시고 싶다 그러면 설정에서 와이파이에서 꺼져 있잖아요.
음.
자동으로 꺼요.
네네네.
예.
아, 켜가지고 유튜브랑 거 보려면, 네.
그래서 다시 연결해 줘야 돼요. 대신에 유심칩을 꽂아 놓으면 상관없어요.
아, 그냥 자동으로.
유심에서 다 다이렉트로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유심칩을 사용 안 할 거면은 이렇게 저기 카플레이 연결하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꽂아 놓으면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유튜브 보시면 되십니다.
네. 음. 아,
이렇게 한 번 다 다시 설정해 줘야 된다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하나 이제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하면 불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laughs> 이렇게 무선 카플레이나 이제 갤럭시 폰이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예, 다 연결이 가능하십니다.
<laughs> 네. 네.
예, 그러면 요거는 다 설명 끝난 것 같아요.
아, 네.
후진 한 번만 넣어 주십시오.
네.
예, 예, 후방 카메라. 예, 여기 보시면 뭐냐 이거 뒤에.
<laughs>
<laughs> 다시 후진 넣어주세요.
네.
<laughs> 예, 이렇게 하시면 밑에가 여기 번호판 보이잖아요.
와.
여기 까만색 선에 뒤에 후진할 때 맞춰가지고 달 때까지 후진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맞춰가지고. 네. 네네.
왜냐하면 범퍼 위에하고 밑에하고 이게 저기 얘가 더 길더라고요.
아. 네네네. 위치가 똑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그 요거에 맞추면 위에는 당연히 안 닿고, 근데 대신 이제 봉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위에 먼저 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영상으로 보고 이제 그거는 이제 알아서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고, 각도도 170도로 이제 너무 이제 화질도 AHD급이라 화질도 좋고 화각도 너무 넓습니다.
아, 네네. 네네네. 아, 감안해서. 네. 아, 넓네요. 엄청 좋아요. 네. 네, 엄청 넓어요.
요렇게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요렇게 이제 후방 카메라 쓰시면 되고, 나중에 요거 올인원에 around view 장착 가능하시거든요. 예, around view는 이제 차 이제 주변을 3D로 다 보여줄 수 있는 카메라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시니까 나중에 이제 타시다가 이제 그거 한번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어, 네네. 필요. 네.
예, 요렇게 해서 이제 현대 차량이죠.
네, 현대 캐스퍼.
현대 캐스퍼 차량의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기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어떠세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예.
너무 필요했었는데, 이제 깔끔하게 딱 여기 마감재까지 맞으니까.
<laughs> 네. 이거 마감재는 직접 사오셔가지고, 요거 아마 영상은, 마감재 쓴 영상은 아마 제가 처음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요것도 저도 몇 개 주문해놔가지고, 예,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장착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영상 촬영해 주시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아, 네. 아유, 장착해 주셔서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소개도 많이 시켜 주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좌측 상단에 연락처를 연락 주시고요. 예, 매장 위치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에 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